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짜잔, 제가 지금 남해, 남해 독일 마을에 그 남해에 오면 꼭 한번 가봐야지 했던 데입니다. 독일, 독일 마을. 한번 같이 한번 쭉 보시지요. 독일 마을이 이런 데였다는 것을 저도 티비나 뭐 언론 매체를 통해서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만 봤지 이렇게 직접 와보, 와보는 건 처음입니다. 아주 시, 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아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시설하며 관광 명소답게 아주 멋지게 이국적인 독일, 독일은 제가 가보지는 않았지만 독일의 모습을 엿볼 수 있다고 합니다. 독일 마을, 독일 아리랑이 되어 너무나 가난했던 천구백육십, 아니, 천구백육십, 육십에서 천구백칠십 년도 우리나라 가족 부양을 위해 머나먼 독일로 파독 광부와 간호사로 떠났던 젊은이들, 조국의 경제 발전에 초석이 된 당신들의 땀과 눈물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독일 마을 파독 광부 간호사 정착 일 세대. 아, 실제 파독 광부와 파독 간호사 그 성함들이 이렇게 비석에 적혀 있습니다. 음, 독일 마을 주변 관광시설. 저쪽 지금 반대편 쪽이 이제 원예 예술촌, 예술촌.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산에 좀 다니다가 이렇게 와서 가볍게 이렇게 걷기 운동을 좀 같이 하니까 아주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남해를 처음 이렇게 와봅니다. 하기야 대한민국 곳 그래도 뭐 저도 서울 쪽에서만 계속 살고 뭐 골프장이나 뭐 유명한 산 진짜 그런 데나 아니면 골프장이나 이런 데만 좀 가봤지 이렇게 남해까지 올 거라고는 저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파독광부 간호사 추모공원이라고 합니다. 추모공원이 있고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건축물, 건축물들이 실제로 독일에서 건축 자재나 이런 거를 공수를 해서 독일 주택 양식에 맞게 지었다고 합니다. 들어보는 이 입구 쪽에 옆에 저렇게 기념품 같은 걸 팔 수 있는 샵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화장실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독일 정통 맥주와 그리고 뭐 안주들이라든가 유명한 그런 음식들 이런 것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남해 파독 전시관이 바로 앞에 있고, 오늘이 제가 어제 황매산 산행하고 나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오늘 월요일이라서 파독 전시관도 안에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고 싶었었는데 오늘 마침 월요일 날은 휴관이라고 합니다. 가난을 극복한다는 일념으로 이역만리 독일로 떠난 광부 간호사들의 이야기, 그리움을 따라 돌아온 남해 독일 마을 해서 안에 역사 가서 어떻게 고생들을 그렇게 많이 하셨었는지에 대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남해 파독 전시관도 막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도 독일을 가보지는 않았지만 독일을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저는 미국에서, 미국에서 생활을 좀 했고 캐나다 여행도 좀 해보고 했는데 실제로 파독 갔다 오셨던 분들이 여기서 정착해서 뭐 민박시설이라든가 아니면 카페, 레스토랑, 뭐 그런 관광시설 그런 걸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독일 마을. 음, 워낙 언론 매체를 통해서 워낙 많이 그래도 홍보가 많이 된 데라서 아, 마치 진짜 이렇게 보니까 독일에 온 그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 굉장히 신기합니다. 아주 저도. 한번 너무 짧으니까 같이 한번 조금만 더 구경을 좀 같이 하시죠. 이렇게 영상을 저도 이렇게 남겨놔서 제 유튜브 채널, 아, 이게 아직도 이렇게 억새가 멋지게 남아있습니다. 아주. 제 유튜브 채널 좋은 세상과 인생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생생한 영상을 같이 이렇게 볼 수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남겨 놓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번 쭉 한번 보시죠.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들어와 있는 많은 노동자들, 그거하고 지금 똑같은, 그러니까 동남아나 뭐 이런 데서 온 노동자들이나 뭐 이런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주 멋집니다. 이런 모습도 이렇게 역사적으로 다 가서 우리나라 경제 발전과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렇게 젊은 신분들이 가서 광부, 간호사로 해서 그렇게 가서 고생을 많이 하시고 외화를 또 벌어들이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밑바탕이 됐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의 이런 영광이, 우리나라가 지금 십 대 경제 대국에 그래도 올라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경제력을 갖게 되는 그런 다 초석들이 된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보니까 이천일 년서부터 그 여기 독일 마을이 조성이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우스 이름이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펜션 같이 민박시설 뭐 이런 식으로다가 실제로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활용을 잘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젊은이들의 그래도 이렇게 여행 오면 가장 핫한 그런 데이트 코스가 될 것, 될 것이라고 저는, 그래서 젊으신 분들, 젊은이들은 저도 다시 또 돌아갔으면 하는 <laughs> 이런 데도 한번 와보고. 막혔어요, 이쪽은?
예.
아, 그랬구나. 저도 처음이라 일단 한번 여기 내려가서 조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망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음.
음. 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주. 아, 마치 유럽 여행 온 느낌입니다. 재밌습니다. 아주. <laughs> 구절초 꽃이 아직도 이렇게 피어 있, 피어 있습니다. 역시 남해긴 남해인가 봅니다. 이런 꽃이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이렇게 남겨둘 수 있어서 아, 정말 좋습니다. 한번 보고 사진 몇 장 남겨 놓는 것보다 이렇게 영상을 통해 그래도 유튜브, 유튜브란 그 이 채널, 유튜브라고 하는 회사 아니면 회사 이런 것들이 그래도 영원히 그래도 앞으로 수십 년 동안은 그래도 존재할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오랫동안 남길 수 있는 아주 훌륭한 훌륭한 매체인, 매체입니다. 아주. 음. 아, 멋진 카페도 있고. 아, 아주 이쁩니다. 아주.
그래서 좀만 더 한번, 러닝 타임이 좀 짧으니까 같이 한번 쭉 올라와 보겠습니다. 안녕. 어, 이렇게 각자의 이름, 하우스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독했다는 그런, 아, 이천십 년 십이월에 입주를 했답니다. 아, 베를린 성이라고 합니다. 베를린 성. 하이디, 하이디, 하이디. 베를린, 베를린 안 가봤지만 선물 가게. 음, 아주 이쁩니다. 아, 색다릅니다, 아주. 음. 각자 하우스 다 이름들이 다 이렇게 다 있, 되어 있습니다. 이, 여기 안에 있는 차만 독일차로 바꾸기만 하면 분위기가 독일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고 해도 이런 작은 독일 그 독일제 제품들 파는 souvenir shop 같은 것도 있고, 아, 재밌습니다 아주. 한옥마을 같은데 갔을 때하고 또 웬 우리나라에 이런 독일 이런 마을이 있다는 게 좀 생소하긴 한데, 재밌습니다, 아주. 독일 같은 데 갔다 오셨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옛날 생각들이 많이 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날씨가 약간 추워서 맥주를 마시긴. <laughs> 빌라 콜로니아 스토리텔링. 아, 이런 또 역사 저기로다가 어. 아, 분위기 아주 재밌습니다. 아주. 알프스 하우스, 알프스 하우스라고 합니다.
아, 재밌습니다. 아주. 우리나라 이 남해, 남해 끝에 이런 데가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 아, 집이 아주 이쁩니다. 아주. 관광 안내소 해서 음, 거의 러프하게 다 한번 속속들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아주 저도 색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기 남해 그래서 내일은 제가 여기 보리암 금산, 남해 금산하면 워낙 반드시 가봐야 할 산이라서, 명산이라서 내일은 금산 보리암 소개시켜드리고 같이 멋진 산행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남해 독일마을, 독일마을의 모습 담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움직이시고 최대한 많이 체험하실 수 있도록, 체험만이 결국 남으니까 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움직이시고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감사하는 마음 갖고 몸에서 엔돌핀, 엔돌핀이 많이 또 분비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웃으세요. 많이 웃으시면 그만큼 생각이나 행동도 다 달라지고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하면서 몸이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좋은 세상과 인생, 오늘 독일마을 유튜브 채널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Thank you. 구독, 좋아요, thank you. <laughs> 고맙습니다.